어제 충전을 다 해놨거든? 몇 개 있냐? 총 32,687개 있습니다. 트럭 4개치. 자, 한번 뽑기 기록부터 볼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지금 6stack이네? 확인하기 쉽게 4번 단차로 한 다음에 그러고 가자. 자, 4번 단차 갈게요. 사유꽃 무기 나왔다. 자, 가자. 이제 20연차지. 20번 가자. 디오나.
하고 끝내셈 키키으.
와, 자, 60차 갑니다. 아이고, 60에서 5성이 뜨네? 자, 누굴까? 요이미야일까?
금붕어가 왔어!
아, 한 번에 뜨네, 요이미야? 오호.
가끔 여유를.
아, 괜찮아. 요이미야는 상관없고, 나는
이제 63차에 치치 뜰거니.
협회에 할 일이 많으니까 자넨 여기서 쉬어.
에바줌?
난 돌아가 보지.
저 치치는 진짜 안 떠요. 치치는 진짜 잘 안 떠. 나는 치치보다 모나가 잘 뜨더라. 아무튼 이제 다시 10차 시작할게요. 아, 그렇지! 아! 제발! 사유 진짜 안 뜬다. 어?
이제
뭐야 이거? 60차 만에 또 떴는데? 아, 이제 사유 뜨라고.
봐봐 내가 말했지.
아! 모나가 잘 뜨더라. 내가 말했지. 치치 말고 모나 뜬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직 가능성 있어. 아직 갑자기 사유가 6번 뜰 수 있다니까? 갑자기? 와. 와, 이거 진짜 에반데? 아니야. 원래 제 목표는 사유 풀돌이었어요. 나올 때까지 한다. 무기 뽑기? 나중에 해. 사유가 우선이야. 와, 미쳤다.
가끔 여유를.
아, 요이미야 필요 없고. 요이미야 필요 없어. 이거 아마 이거 70번 안 됐을 것 같은데? 아, 제발 사유가 좀 떠졌으면 좋겠는데. 아, 떴다.
내가 5성 뜨는 토템인가?
와, 미쳤나봐. 40stack 갑니다. 사유야, 제발. 뭐야, 이거?
이은 난.
어? 아!
생각하네.
아! 사유나 뜨라고, 사유나. 아, 그렇지. 와! 아, 떴네. 생각한 거보단 좀 많이, 많이 썼지만 나쁘지 않아. 아, 드디어 6돌. 자, 아무튼 무기 뽑기 이제 한번 해볼까요? 얼마 없는데, 근데 4,000개밖에 없는데. 신이 정한 궤도. 어차피 난 천공검도 뽑고 싶긴 하거든. 근데 천공검보다는 비례고동이 더 쓸만하니까. 아, 근데 저번에 아약각 칼 뽑을 때 이걸 했다가 마루가 떴어. 그러니까 천공검을 뽑는다 하면은 비례가 뜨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 천공검으로 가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원석이 얼마 없으니까 몇 번 충전을 더 해보고 나서 해보자.
협회에 할 일이 많으니까 자넨 여기서 쉬어.
자, 아, 맞다.
난 돌아가 볼 테니.
기록부터 볼게요. 1, 2, 3, 4. 4번이니까 6번 봐. 뭐야? 7, 8, 9. 자, 10스택 쌓아놨습니다. 아, 안 뜨는데? 천장 치겠다, 이거.
내가 이래서 현질을 안함.
천장 치겠다. 아, 80뽑에서 뜨네요. 뭐가 뜰까? 천공검? 비례? 아, 은광 누나 어서오고. 여기서 문제야. 만약에 여기서 진짜 비례가 뜨잖아? 그러면은 고른 거에 반대로 뜬다니까? 자, 뭐가 뜰지 한번 봅시다. 설마 픽돌인가? 야, 이것 봐! 야, 이것 봐! 뜬다니까? 얻고 싶은 거에 반대로 해야 돼. 야, 얻고 싶은 거에 반대로 써야 됐어, 진짜. 이 뜬다니까? 야, 미쳤는데? 와. 자, 일단 천공검 스택 한번 쌓았어요. <laughs> 야, 설마 했는데 진짜 천공검 선택하니까 바로 비례 나오는 거 봐. 설마 했는데. 아무튼 천공검도 뽑기로 했으니까 한번 가봅시다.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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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뭐야?
하지마 이 개새끼야!
야, 천공검! 천공검 뽑자. 자, 뽑읍시다. 안 뜨죠? 아, 까비. 이게 안 뜨네. 아, 이게 안 뜨네.
단차.
단차. 아, 까비, 까비. 일단 한번 단차로 가봅시다.
61, 62, <clears throat> 62차, 63차. 천공검이 근데 안 뜨네. 없어고 갖고 싶긴 했는데.
금붕어 키워본 적 있어? 말도 잘 듣고 귀여워.
64차.
67쯤에 뜰 거 같은데.
안 뜰 것 같은데? 어? 야, 미쳤다. 천공검 확정이죠? 나이스.
64네.
와, 미쳤다. 토템 성능 확실하구만. 자, 비례고동은 재련으로 합시다. 가. 한번 만들어 놓은 심해카자를 다 줘볼까요? 이렇게 하고 얼마 나온지 한번 보자. 48에 195? 나쁘지 않은데?